오늘 같이 받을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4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4절에서 5절 말씀, 신약성경 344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디모데의 눈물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이런 귀한 달란트가 있는 줄을 저도 잘 몰랐습니다. 방금 전에 보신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자막이 없는 영상이었는데 순수 국내파 렘넌트가 듣고 자막을 올린 이 내용입니다. 번역 잘했습니까? <laughs> 뭔 얘기인지 잘 모르시죠? <laughs> 뭐라고 말했는지 잘 모르는데 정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디모데가 눈물을 흘렸다. 바울이 기억해서 편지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눈물을 흘리기 전에 지금 전 세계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몇몇 나라를 제외하고는 정치가 몇몇 사람들의 이 독재자들이 나라를 장악하고 그 사람들 중심으로 경제가 좌우되고 있고 그 사회는 온갖 범죄자들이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민을 떠나거나 난민이 되거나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어서 난민을 신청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난민을 막아야 된다, 받아들여야 된다, 많은 갈등을 하고 있는데 요점은 세상 살기가 어렵다. 평범한 사람들이 행복하게 산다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다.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는 점점 아우성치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더 심각한 것은 사상들이, 이 잘못된 사상, 적 그리스도의 사상, 뉴에이지 사상, 프리메이슨 사상, 그리고 이 극단적인 진보주의 사상, 이런 사상들이 세상을 장악하기 위해서 교육 현장까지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문제를, 정치 문제를, 경제 문제를, 사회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 구글의 문제, 애플의 문제, 모든 기업들의 직원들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 많은 종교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상도 좋고 교육도 좋고 종교도 좋은데 문제는 이후에 나타나는 심각한 부작용으로 많은 나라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닌데 심각한 빈부격차로 가진 사람은 가진 대로 세금 많이 뜯어간다고 힘들어하고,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대로 시급이 적다고 아우성치고, 지금 전 세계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세계뿐만이 아니고 교회를 비롯한 많은 기존의 이 종교, 불교, 천주교, 기독교 모든 단체들도 마찬가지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왜 눈물을 흘리고 있느냐? 교회가 복음을 상실해버려가지고 정말 울부짖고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어요. 생각이 잘못된 줄 모르고 인생의 방향이 잘못된 줄 모르고 오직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어요. 변화가 없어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사람들이 떠나가고 종교시설은 점점 비어가고. 왜 그렇습니까? 복음을 상실하고 다른 주제를 가지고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율법을 강조하고 그리고 복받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정치적인 이해관계를 가지고 이 조직을 이끌어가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이제는 복은커녕 생존의 위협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심하게 말하면 존폐의 위기. 과연 10년 후에 우리 교회가 존재할 수 있겠느냐? 20년 후에 존재할 수 있겠느냐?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방향을 모르고 방법을 몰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교회들과 교회 구성원인 중직자와 교사분들이 어떻게 우리 후대를 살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 후대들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연구를 하고 힘을 쓰고 있지만 영적인 문제, 여기 너무나 무지하기 때문에 자기 전문성을 가지고 너 이거 해결해 줄게. 자기 기능을 가지고 이거 해결해 줄게. 너 이렇게 하면 돈 많이 벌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너는 성공할 수 있어. 방법을 말하지만 근본적으로 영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영적 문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오는 거예요? 영적 문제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어떤 기관이나 조직이나 단체에서 해결하지 못해주니까 교회로 왔는데 교회에서는 또 기능을 가지고 전문성을 가지고 너 이렇게 하면 성공해, 저렇게 하면 성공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영적 문제 사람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누가 도와줘야 됩니까? 점점 더 문제는 많아지고 있는데 유일한 소망이 교회인데 이것 때문에 후대들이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 렘넌트들이 진정한 눈물을 흘려야 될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에 살고 있습니다. 기업은 점점 떠나고 있습니다. 성공하려면은 해외로 가야 된다. 스펙이 있어야 된다. 배경이 있어야 된다. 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수조차 없는 게 현실입니다. 배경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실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과연 그러면 그냥 루저로 그냥 남아서 평생 동안 불행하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분명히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세계 복음화할 주역입니다. 잠시 잠깐 선교 현장에 가보고 잠시 잠깐 전도현장에 가봐도 복음을 듣고 그 사람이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하고 인생이 바뀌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복음 때문에 우리 후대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단지 부족한 게 있다면 경험이 부족한 것이죠. 경험이 부족해서 분명히 나는 복음이 있어. 분명히 하나님 살아계셔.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야. 모든 실자가 맞아. 그런데 나는 아직 무르익어가는 과정에 있는 것인데 이 과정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을 인정하지 못해요. 이 과정 속에 있는 렘넌트를 조금도 기다리지 못해요. 과정 속에 있는 렘넌트를 조금 격려를 해주면 되는데 격려를 못 해줘요. 좀 부드러운 눈빛으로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품어줘야 되는데 그것이 상당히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아멘. 그죠? 오늘 막 찬양하시는데 누구는 눈물 흘리시고, 안 보세요. 저는 봤습니다. 누구 눈물 흘리시고 누구는 막 기도하시고, 정말 제가 너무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평상시에도 Remnant 그렇게 봐주세요. Remnant를 보기만 해도 눈물이 막 나고 막 가슴이 뭉클하고, 어떻게 내가 저 애들을 따뜻한 말 한마디로 내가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격려해 줄 수 있을까? 내가 뭘 도와줄까? 기도 제목이 뭐가 있을까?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어른들께서는 내가 옛날에는 나도 똑같았어. 뭐 다 똑같지 뭐 니들만 어려워. 누가 그러더라고요. 지금 시대를 이 나이에 겪어보셨습니까? <laughs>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공감이 가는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는 정말 이 과정에 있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보고 우리 성도님들이 받을 것이 정말 현장은 위기에 빠져 있구나. 거기에다가 정말 나는 정말 한계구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내 배경으로 정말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이게 현실이죠. 그래서 이제는 렘넌트에게 정말 줘야 될 것이 있다면 여기에서 비전을 보는 것입니다.
세계가 위기야. 많은 교회들도 아우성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조직이든지 사회든지 정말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한 복음을 가진 나마저도 위기 가운데 빠져 있어요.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실까요? 어쩌라고? 망해 죽으라고요? 답 없어서 우는 사람은 정말 정말 불쌍한 사람인데 답 가지고 있으면서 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비참한 사람이죠. 비참한 사람. 답이 있는데, 내가 도와줄 수 있는데, 살릴 수 있는데 내 처지가 아니에요. 그래도 세계 복음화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비전입니다. 하나님 복음 가진 우리에게만 땅끝까지 가라. 모든 민족에 가라. 만민에게 가라. 그리스도의 증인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이 눈물을 가지고 우리 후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기도해야 돼요. 우리에게 주신 영적 권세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선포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를 하고 정말 우리 후대들 가는 곳마다 사탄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흑암이 꺾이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찬양을 더 많이 준비했다고 저보고 빨리 끝내라고 해가지고, 예, 빨리 끝낼수록 은혜로우신 거 아시죠? 자, <clears throat> 제가 기도하고 있는 우리 많은 중직자님들과 교사분들과 또 우리 목회자들께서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찬양팀. 우리 렘넌트들, 제가 렘넌트 대회가 시작이 되기 전부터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찬양 예배를 하자. 찬양 예배를 하자. 드디어 올해 가기 전에 진짜 기도가 응답됐습니다. 올해 가기 전에. 찬양팀. 우리 후대들, 중고등부, 유초등부, 렘넌트들에게 영적인 힘을 불어넣어주고 비전을 심어주고 소망을 심어줄 찬양팀. 그리고 이제 실제로 현장에서 렘넌트들의 전도팀. 이제 전도운동을 실제로 일으킬 수 있는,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돈도 열심히 벌어야 되고 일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그것만 한다면 분명히 한계가 옵니다. 그것만 하면 반드시 무기력증이 옵니다. 똑같이 위기에 빠집니다. 왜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생명 살린 거기 때문에. 사람마다 각자 그릇이 있다고 하잖아요. 각자 그릇이 있습니다. 부자가 될 사람은 부자 될 그릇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릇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릇을 그렇게 줬는데 그거를 팍 깨가지고 그릇 키우겠다고. 주여, 저에게 정말 내 평생에 세계에 살릴 경제인의 그릇을 주옵소서. 과연 그 기도 제목이 올바른 기도 제목일까요? 하나님은 그 그릇을 채워준다고 해요. 채워준다고. 그죠? 채워줍니다. 채워줍니다. 채워주시는데 굳이 조금 주신 거를 가지고 더 달라고 하면은 과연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다 능력이 뛰어나고 다 실력이 뛰어나고 다 경제적으로 정말 윤택하다면 주일날 교회 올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사이판에 태풍이 와가지고 1,800명이 발이 묶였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명도 안 계셨습니다. 기쁜 일인지 슬픈 일인지 잘 모르겠어요. 1,800명이나 사이판에 가서 놀고 있는데 믿음의 교인은 한 명도 없었다. 참 믿음이 좋거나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인데, 우리는 전도운동이, 복음운동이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입니다. 현장에서 전도를 위한 말씀운동 해야 됩니다. 주일날 목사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지? 우리 다락방에 복음 편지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도대체 뭔 내용이지? 도대체 기도수첩은 무슨 내용이 들어있지? 도무지 못 알아듣겠는데. 여러분, 기도수첩이 정말 이해가 안 되십니까? 너무 어렵습니까? 이해가 너무 잘 되면 기도를 안 합니다. 그죠? 성경책이 이해가 잘 돼가지고 열심히 읽으십니까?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안 읽으십니까? 내용이 이해가 안 되면 안 될수록 기도를 많이 합니다. 직장에서 윗사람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도무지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바로 선생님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 합니까? 엄청 고민하죠. 사장님 이렇게 말했는데 도대체 이러라는 거야 저러라는 거야. 막 고민하다가 또 물어보고 그러잖아요.
말씀 운동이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쉽지 않다는 증거로 별로 안 하시잖아요. 그 핑계는 어렵다. 못 알아듣겠다. 못 알아들으니까 기도하라고 하는 거죠. 성령이 역사하도록. 보혜사 성령께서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 깨닫게 하겠다 했습니다. 다 알아들으면 기도할 필요가 없죠. 성령이 있을 필요가 없죠. 말씀운동, 전도운동하는 말씀운동, 전도를 위한 말씀운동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교팀입니다. 한 번 한 번 가봐야지. TV로만 보고 온두라스 사람이 탈출해서 미국으로 가네. 야, 나도 한번 가볼까? 현실을 모르는 거잖아요. 온두라스에서 막 탈출을 한다고 해서 그러면 교회들은 어떻게 그 나라에 선교를 하고 있을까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어떤 목사님이 평생을 들여가지고 산골짜기 막 기어서 올라가는 그 산골짜기에다가 학교를 세워놓고 한국에서도 세워지긴 세워졌는데 너무 가기 힘드니까 지어놓고 그냥 사람들이 안 가는 거예요. 참 대단하다 싶지만 왜 산골에 지었지? 수도가 있을 건데 도시가 있을 건데 왜 그런 데다 지어가지고 힘들게 할까? 선교를 해도 내 수준에 내 능력껏 이만큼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막 거지들 만나야 되고 저기 산골에 가야 되고 저기 오지에 가야 되고 한 번 가면 다시 못 가는 그런 선교를 보통 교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도 뭐 1년, 2년, 10년 가면 좋겠지만 단 일주일만이라도 아, 세상이 이렇구나. 복음이 정말 이 사람들에게 나는 부족한데 연약한데 내가 가진 복음을 알아듣는 사람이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구나. 인생이 바뀌는구나. 이거를 한 번쯤은 경험을 해야 된다고 지지난주 핵심 때 말씀하셨습니다. 제 얘기가 아닙니다. 자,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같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눈물을 흘리고 있고 교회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도 똑같은 눈물이 아니라 현장을 살리는, 생명 살리는 그런 사명의 눈물, 언약의 눈물을 흘릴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이 시대가 복음을 놓쳐버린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시대입니다. 세상의 지식과 모든 경제와 문화와 그리고 교육이 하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후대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하기 위한 눈물이 아니라 이제 그 현장을 바라보고 내게 있는 복음으로 내게 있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저들을 살리고 변화시키는 온전한 사명의 눈물을 흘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하심이 세상의 눈물을 닦아줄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온 성도들 머리 위에, 특별히 대학 청년 렘넌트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